자, 속미인곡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뭐 배웠어요? 사미인곡 배웠죠? 사미인곡의 시즌2가 속미인곡이야. 그래서 두 번째 이야기가 되는 것인데 이야기의 전체의 내용은 거의 비슷해. 내용은 거의 비슷하지만은 구조가 무척 다르다. 자, 여러분들 질문 한번 해볼까요? 사미인곡은 전개 방식이 뭐야? 뭐에 따른 전개야? 그렇지. 계절의 순환에 따른 전개 방식이었어. 근데 이거는 좀 독특한데 전체적인 내용은 같아요. 내용은 같지만은 전개 방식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냐면 대화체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갑녀와 을녀의 대화체로 이루어져 있고 주인공은 누구다? 을녀다. 을녀가 어떻게 된 거야? 남자한테, 님한테 까인 거죠. 이별을 당했어요. 이별을 당했는데 이것도 역시 내재적과 외재적으로 읽게 되면은 을녀는 바로 뭐가 되겠어요? 작가 자신이 되겠고 님은 누가 되겠습니까? 임금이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은 사미인곡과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바로 이 설명이 잘 이해가 안 되는 사람 같은 경우는 사미인곡 앞부분을 먼저 시청하고 나서 다시 속미인곡으로 들어오시면 되겠다. 자, 바로 해석 들어갑니다. 자, 갑녀의 이야기. 앞에다 갑이라고 해서 갑. 대, 가는, 디어, 각시, 본 듯도 한디어이고, 야, 저기 가는 저 각시 본 듯도 하구나. 본 것 같기도 하구나. 천상 백옥경, 백옥경 동그라미 쳐. 야, 사미인곡에서는 백옥경 대신 뭐라고 나왔어요? 광한전이라고 나왔죠. 맞습니까? 그래서 천상, 하늘 위에 있는 백옥경을, 백옥경이라는 공간이죠. 어찌하여 이별하고 그곳에서 어찌 떠나와서 해 다 저문 날에, 어두컴컴해진 날에 누구를 보러 가시는고? 너 누구 보러 가니? 쉽게 말해서 이거야. 여기 봐. 갑녀가 을녀한테 한마디 남기는 거야. 야, 너 백옥경에서 어찌 나와갖고 이 어두운 밤에 혼자서 어찌 어떻게 왔다 갔다 하니? 너 혹시 남친한테 까였니? 라고 물어보는 것이야. 맞죠? 자, 그랬더니 을녀가 이야기합니다. 우와, 너구나. 어와, 감탄사야. 우와, 너구나. 내 이야기를 들어봐라. 내 사설 들어보. 내 이야기를 들어봐라. 내 얼굴. 이때 얼굴은요, 의미의 축소가 됐지요. 그래서 중세국어에서는 보통 얼굴이 뭘로 쓰였어요? 모습이야. 내 모습. 이 거동이, 나의 행동이 님께서 괴암즉 한가마는, 님 괴암즉 한가마는, 괴암 뭐야? 기본적 뭐야? 그렇죠. 사미인곡에서 그대로 나왔죠. 괴다는 사랑하다야. 맞죠? 님께서 나를 사랑함직함 하지만은 어딘지 날 보시고 내로다 여기실지. 자, 어쩐지 나를 보시고 너로구나, 오직 너로구나, 너밖에 없구나 라고 여기실 때 나도 님을 믿어. 군뜻이 다른 뜻이 전혀 없어. 이래야 교태야 어지러이 굳었던지. 이래야 잘라, 교태야 잘라.
이래야는 뭡니까? 교태야는 뭡니까? 어지럽게 굴었어. 무엇을? 아양과 교태를 어지럽게 굴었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는 남자가 여자한테 예쁘다 너밖에 없어 너밖에 없어 그럼 적당히 해야 되는데 맨날 오빠 오빠 백사조 용 막 이지랄하고 교태를 어지럽게 굴었던 거야. 그래서 반기시는 낯빛이 얼굴빛이 옛날과 어찌 다르신가. 그래서 내가 조금 깝쳐갖고 님이 나를 반기시는 얼굴빛이 조금 달랐다 이 소리가. 됐죠? 누워 생각하고 일어 앉아 헤아려 보니 내 몸에 지은 죄 산처럼 쌓여시니 하늘을 원망하며 사람을 탓하겠는가, 허물하랴 탓하겠는가. 서러워 풀쳐 헤아려 보니 다 조물주의 탓이다. 신의 탓이다. 운명의 탓으로 돌리고 있죠. 됐습니까? 외워. 그럼 첫 번째 이야기는 뭐야? 갑녀가 을녀한테 야, 이 밤에 웬일이야? 왜 혼자 다녀? 너 까였어? 라고 이야기했더니 두 번째 봐봐. 을녀가 다시 갑녀한테 이야기하고 있죠? 네, 까였어요, 언니. 왜 까였어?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내가 하도 깝쳐가지고 님이 나를 믿어갖고 예쁘다 예쁘다 해줄 때 적당히 해야 되는데 내가 존나게 깝쳐가지고서는 님이 나를 버렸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야. 이것은 어디에 가도 내가 하소연할 데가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 봐. 야, 서경별곡의 화자의 태도는 뭐라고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까? 나 버리고 가지 말아라. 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버리지 말아라. 나를 버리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말이야. 그런데 사미인곡과 속미인곡의 화자의 공통적 특성 뭡니까? 절대로 님을 원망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것이야. 알겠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그랬더니 어설프게 갑녀라고 하는 계집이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글란 생각 마. 그렇게 생각하지 마. 그렇게 생각하지 마. 그랬더니 을녀가 다시 이야기합니다. 맺힌 일이 있습니다. 야, 사미인곡에서도 맺힌 일이 있었죠? 어떤 맺힌 일이야? 다 님 걱정이란 말이야. 님 걱정. 맺힌 일이 있습니다. 님을 모셔 이셔. 내가 님을 모셔 있어서, 님을 모신 적이 있어서 님의 일을 내가 알거니 물 같은 얼굴, 물 같은 모습이죠. 물 같은 뭡니까? 물의 이미지 어떻습니까? 맑고 투명하다 이런 이미지도 있지만 여기서는 연약하다의 이미지로 쓰인 거야. 연약한 그의 모습 편할 날이 몇 날이나 있겠습니까? 여기 봐봐. 잠깐 이것을 외재적으로 읽어볼까요? 임금 근처에 뭐가 있습니까? 많은 신하들이 있죠. 이 신하들을 자기 빼고는 대부분 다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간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변에서들 임금을 무너뜨리려고 또는 이 나라에 해가 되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간신배 새끼들 때문에 우리 왕께서는 얼굴이 수척해질 때가, 수척해질 일이 하도 많다. 이러한 것들을 지금 걱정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물 같은 얼굴이 편하실 날이 며칠이나 다시 물 같은 얼굴이 편하실 적 몇 날 읽고 몇 날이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춘한 고열은, 자, 춘한 잘라. 고열 잘라. 봄날의 차가움이야. 고열은 뭡니까? 여름날의 뜨거움이야. 됐어요? 그래서 계절의 흐름에 따라 춥기도 하고 덥기도 할 거 아닙니까? 어찌 지내시며 추일동철, 가을과 겨울이 되겠지요. 가을과 겨울은 또 누가 모셨다는 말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과연 나 말고 누가 우리 님을 잘 보필하고 잘 모시고 계실까요? 걱정하고 있는 거죠. 죽조반, 조성매, 죽조반 동그라미 쳐, 조성매 동그라미 쳐. 둘 다 그냥 밥이야. 됐어요? 죽조반은 밥 전에, 식사하기 전에 먹는 죽이고요. 조성매는 뭡니까? 그야말로 아침 저녁에 밥이란 말이야. 그냥 퉁쳐서 그냥 밥이야. 자, 밥을 내와 같이 세시는가, 옛날과 같이 잘 잡수시는가. 그러니까 내가 있었을 때는 삼시세끼 잘 먹여드렸었는데 오늘날은 잘 드시고 계시는가 걱정하고 있죠. 기나긴 밤의 잠은 또 어찌 주무시는가. 그래서 맺힌 일의 유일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님 걱정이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을려의 목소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님 다희, 다희에다 체크해. 다희는요, 어디 어디 쪽이야. 프린트 바꿔라. 님 다희, 님 계신 쪽. 소식을 아무려나 어떻게 해서든지 아자하니, 알고자 하니 오늘도 거의로다. 그러니까 오늘도 님 계신 곳 소식을 알기 위해서 하루를 보냈다 이렇게 되겠죠. 내일이나 살아올까? 사람에다 체크해. 어떤 사람이 되겠어? 야, 어떤 사람이 되겠어? 님 계신 곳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이겠죠. 뭔가 메신저 같은 사람이야. 자, 내일이나 사람 올까? 내 마음 둘 데 없다. 어디로로 가자 말고. 그러니까 마음을 둘 데가 없단 말이야. 님 계신 곳 소식을 듣기 위해서 내 마음을 둘 데가 없다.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거야. 잡거니 밀거니 높은 매에 올라가니. 잡고 밀면서 높은 산에 올라갔어요. 첫 번째 장소 어디야? 높은 산에 올라갔단 말이야. 야, 이제 이 산에 왜 올라갔겠어? 왜 올라갔겠어? 뭐? 빨리 얘기해. 높은 산에 왜 올라갔겠어? 야, 그 앞에 있는 얘기가 뭐야? 님 계신 곳 소식을 어떻게 해서든지 알고 싶었대. 그럼 이 산에 왜 올라갔겠어? view가 좋잖아. 님 계신 곳까지 한번 보고 싶어서 올라갔겠지. 뻔한 스토리란 말이야. 시는 한 방향으로 흐른다. 자, 그래서 높은 산에 올라가니 구름은 카니와 안개는 무슨 일고. 삼인곡에서도 그대로 나왔었죠. 뭡니까? 내재적으로 읽으면은 장애물이고 외재적으로 읽으면은 간신배가 되는 것이야. 그래서 구름 세모, 안개 세모. 님 계신 곳 소식을 알려고 이 산에 올라갔는데 중간에 장애물이 있는데 하나는 구름이고 하나는 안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어렵지 않죠? 산천이 어둡거니 산과 그 다음에 내가 어둡거니 이 주변 다 어두운데 일월을 어찌 보면 저 해와 저 달을 어찌 보며 해와 달은 당연히 누구를 가리킵니까? 님을 가리키겠지. 지척을 모르거든 이 근처, 이 주변을 내가 알 수가 없어요. 왜? 어두컴컴해지기 때문에 천리를 어찌 바라보랴 이렇게 되는 거야. 천리, 저 먼 곳을 어찌 바라보랴. 앞에 봐봐. 그래, 구름과 안개 때문에 주변이 어두컴컴해져서 내 주변도 똑바로 볼 수가 있는데 저 멀리 있는 님의 소식을 내가 어찌 알 수 있다는 말인가? 그럼 여기서 느껴지는 미적 범주는 뭐가 되겠습니까? 비장미가 되겠죠. 뭔가의 포기, 실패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비장미가 되겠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계속 갑니다. 차라리 물가에 가 뱃길이나 보자 하니 두 번째는 뭡니까? 뱃길 체크해. 뱃길. 뱃길은 뭐야? 나루터 같은 데겠죠. 산에서 내려왔어요. 산에서 내려와서 뱃길, 나루터에 가본 거야. 나루터 이렇게 강가가 있으면 나루터가 있겠죠. 여기에서 배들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럼 배들은 어디를 거쳐서 온 배겠어? 당연히 님 계신 곳을 거쳐서 온 배가 여기에 오게 된다면 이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님 계신 곳 소식을 나에게 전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 때문에 이 나루터에 나와 있을 것이란 말이야. 그래서 뱃길이나 알고자 하니 됐어요? 보자 하니 바람이야 물결이야 어둥정 된되어이고 바람과 물결 때문에 어둥정 어수선하게 되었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야. 그럼 바람과 물결 역시 세모세모 위에 있는 구름과 안개와 그 맥을 같이 하는 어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내재적으로 읽으면은 당연히 장애물, 외재적으로 읽으면은 간신배. 똑같은 내용이야.
근데 그 간신배라고 볼 수 있어요, 그거를?
간신배라고 볼 수 있죠. 세부적인 질문은 조금 이따 받아들이도록 할게요. 자, 사공은 어디 가고 빈 배만 걸렸나니. 이때 빈 배에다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사공은 없어. 왜? 바람과 물결 때문에 배가 왔다 갔다 할 수 없다는 말이야. 근데 덩그러니 묶여있는 한 척의 작은 배를 보고 있는데요. 이 배의 처지가 마치 누구하고 똑같습니까? 나의 처지하고 비슷하단 말이야. 그래서 나의 처지를 보여주는 객관적 상관물로도 선생님들이 많이 설명을 해주시는 부분이에요. 됐어요? 그래서 강천에 혼자 서서 이 공간에 혼자 서서 지는 해를 굽어보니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강적 이미지죠. 님 계신 쪽, 다에는 어디 어디 쪽이라고 했어요. 님 계신 곳 소식을 더욱 아득한디어이고 님 계신 곳 소식을 더욱 알 수가 없구나. 더욱 멀게만 느껴지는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파악됐지?
자, 그 다음 문단 갑니다. 모첨, 찬자리에 밤중만 돌아오니 밤중쯤 되어서 모첨 뭡니까? 초가집이야. 초라한 집이란 말이야. 찬 자리에 밤중쯤에 돌아왔어. 방벽 청등은 누굴 위하 밝아 있는가? 반벽 청등 잘라. 벽에 걸려있는 등이야. 누구를 위하여 밝았단 말이야. 원래는 뭡니까? 등이 밝아서 님이 찾아오게끔 켜놓은 불 아니야. 근데 님은 와, 안 와? 안 와. 그러니까 쓸데없는 존재가 돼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를 위하여 밝았는가? 오르며 나리며 헤치며 반인이 다녔더니 막 산에도 올라가고 숲을 헤쳐가면서 백길도 갔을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저렇게 고생하여서 산길과 물길을 다녔더니 적은 덧 잠깐 동안에 력진. 력진이 뭐야? 힘력자에 다할 진짜잖아. 힘이 다해 풋잠에 살짝 들었어. 까무룩 잠을 잤단 말이야. 정성이 지극하여 하루 종일 나의 정성이 참 지극하여서 하늘도 그걸 알아주셔서 꿈에 님을 보니, 아, 드디어 꿈에서라도 님을 보게 된 거야. 옷 같은 얼굴이. 아까는 무슨 얼굴? 앞에 봐. 아까 무슨 얼굴이라고 표현했어? 연약한 님의 모습을 무슨 모습이라고 했어? 물 같은 님의 얼굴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얼굴은 모습이니까는 물 같은 연약한 모습이라고 해석이 되겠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옷 같은 얼굴, 연약한 모습이 반이나마 늙었구나. 됐어요? 머리가 백발이 됐어. 이런 이야기가 똑같아요. 근심과 걱정 때문에 얼굴이 반 이상 늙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마음에 먹은 말씀 실컷 아뢰고자 하니. 마음에 먹은 말씀. 나 같으면 여기다 문제 내겠다. 마음에 먹은 말씀. 화자가 꿈에서 님을 봤는데 뭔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있다는 말이야. 치마 입을게요. 그래서 마음속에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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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야기로서 알맞은 것은 1번 선택지부터 5번 선택지까지 충분히 꾸려낼 수가 있겠죠. 알겠어요? 그동안 오빠, 그동안 고생이 많으셨어요. 이제 제가 지켜드릴게요. 이딴 얘기 돼, 안 돼? 돼, 안 돼? 아, 대답들 안 해, 개새끼들아, 이씨. 돼, 안 돼? 되지요. 두 번째, 왜 저를 버리셨어요? 그동안 힘들었어요, 오빠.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원망 비스무리한 이야기는 여기서 나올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 다음 가보자. 마음에 먹은 말씀, 실컷 삽자하니, 아뢰고자 하니, 말하고자 하니, 눈물이 발아나니, 계속 솟아나니, 말인들 어이하며, 마음속에 있는 말을 어이하며, 정, 마음을 못다하여 목이조차 매여하니. 그러니까는 만나서 이것저것 말을 하고 싶은데 계속 눈물만 나는 거야. 하면서 아무런 말도 못하는 거야. 그러면서 매여하니 오견된, 싸가지 없는, 방정맞은 닭소리 잠을 어찌 깨뒀던가. 여기 봐봐. 그러니까 얘가 꿈에 만나고 님을 만났단 말이야. 그래서 뭔가를 말하고자 해. 오빠 보고 싶었어요. 이제는 저 버리지 마세요. 저 잘할게요. 안 깝칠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계속 눈물만 하염없이 나는 거야.
계속 이러고 있는데 닭소리가 꼬꼬댁하고 울려갖고 얘의 잠은 깼어요. 닭은 다음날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튀겨졌겠죠? 자, 마지막 갑니다. 어와 허사로다. 아, 헛되도다. 이 님이 어디 간가? 날아가 버렸죠, 꿈에서. 결에 이러한 자, 꿈결이야. 꿈결에 이러한 자, 창을 열고 바라보니, 창을 열고 저 먼 데를 또 바라보는 거야. 어여쁜 그림자, 어여쁜. 우리 1학년 때 배웠죠? 이런 것들. 어여쁜 뭡니까? 예쁜입니까? 아니야. 불쌍한이야. 불쌍한. 자, 안타까운 그 그림자 날 쫓을 뿐이로다. 뭔가 마이너스적인 분위기를 여기서 보여주고 있죠. 차라리 쉬어디어. 자, 3인곡에서 나왔던 내용이 그대로라죠. 차라리 쉬어디어. 낙월이나 되어서 님 계신 창 안에 반드시 비치리라. 앞에 봐라. 야, 3인곡에서는 쉬어디어. 내가 죽어갖고 뭐가 되겠대? 웬 또 새가 나오고 지랄 났네. 이 새끼는 기억도 못하고. 돌았냐? 3인곡에서 뭐가 되겠대? 범나비 이 새끼야. 범나비가 뭐야? 호랑나비 아니야. 호랑나비 쉽게 말해서. 범나비, 호랑나비. 됐어요? 여봐. 그러면 3인곡에서는 내가 범나비가 되어서, 그죠? 향기 묻은 날개로 이 좋은 향기를 님에게 옮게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야. 됩니까? 그런데 이 속미인곡에서는 뭐가 되고 싶대? 죽어서. 대답해. 뭐? 낙월이 되고 싶대. 낙월은 뭡니까? 그야말로 달이야. 떨어지는 달이란 말이야. 그럼 낙월이 왜 되고 싶냐 하면은 님 계신 창 안에 반드시 비춰주려고, 서치라이트처럼 님한테 나의 어떠한 빛을 싹 보여주려고, 은은하게 나는 비춰주고 싶어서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을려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자르시고 마지막에 갑녀가 한마디 더 보탭니다. 각시님, 야야야야! 달이야 카니와 다른 커녕 뭐가 되래? 굳은? 굳은? 비나 되래. 여봐. 달보다는 굳은 비가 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봐. 그러면은 낙월은 뭐야? 얘는 약간 이미지가 은은하죠. 비는 어때요? 확 적시면 어디까지 적셔요? 빤스까지 적셔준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얘보다 더 적극성을 지니는 소재라고 볼 수가 있겠죠. 됩니까? 그래서 적극성을 지니는 소재야. 그래서 직접적, 간접적, 소극적, 적극적 이런 것들의 기준으로서 낙월과 비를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해보았고요. 나머지 형식적인 부분이나 형태적인 부분들은 여러분들 좀 세부적으로 이런 것 저런 것 핵심 정리를 살펴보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됐죠? 감사합니다.